오랜만입니다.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부산 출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행사 마지막 날이었고요. 제가 아까 아침에 운동한다 깝쳐서 그래요. <laughs> 근데 괜히 깝쳐가지고. 자, 돌아! 돌아! 앉아. 앉아. 저희 오늘은 쿠킹 촬영 갑니다. 투덜이. 지금 촬영 끝나자마자 식사하시는 거예요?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어, 어때요?
어.
오이토스트 맛? 그렇게 지금 빛을 설정해놨나 봐.
돼지들이 배 젖어 있는 거 알, 뭔지 알지?
<laughs> 설거지하는 대표.
하루 십 분 정도는 찾아봐.
이렇게 보니까 회장님 뵙는 것 같아요. 점심 먹고 돌아오는 길에 인형을 주었습니다. <laughs> 저랑 똑 닮았어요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려요.
<laughs> 가죽 잠바를 입으신 우리 투덜이고요. 어, 역시 성수 핫플답게. 오, 지금 한 기계 하나가 노는 거에 대해 굉장히 불만이 많은 투덜이고요.
협업하는 거야?
그러네, 둘이 협업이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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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척도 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요.
기계에 맞춰.
진짜 오랜만이다.
험지.
HUMJICHUCK!
이렇게 거울 한번 안 보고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.
<laughs> 뭐 이제는 그냥 될 대로 되라. 서울에서도 저희가 뭐 재택근무를 많이 하지만 다른 장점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한 일곱 시에만 일어나도 세 시간을 제가 놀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달리기 한번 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출근하고 일 좀 하다가 또 점심시간에 맛집 먹으러 갔다 올 수 있고 그런 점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.
어, 어, 음. 처음에 우리가 워케이션을 시작할 때 제일 고민했던 포인트가 놀러 오는 휴양지에서 일이 되나?
음, 일은 너무 잘 됐다.
어.
일은 너무 잘 됐던 것 같아. 제주도에서 한 일 년 정도 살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크게 있었던 사람이었어요.
아, 아,
제가 올해 한 열 번에서 열한 번 정도를 왔더라고요, 세보니까.
어,
근데 약 일곱 번째부터는 좀 지루하다는 느낌을 <laughs> 받았어요. 근데 뭐 여기서 만약에 또 친구를 사귀고 커뮤니티 생활을 하면 잘 맞을 것 같은데
어. 아, 교회 가서 친구 만들려고 교회 가셨는데도 친구가 없다.
그쵸. 보통 커뮤니티의 끝판왕이잖아, 진짜.
<laughs>
그래서 일 년 살러 만약에 오신다면 혼자 오는 건 정말 추천인 것 같고, 아, 날씨.
음,
오늘도 <laughs> 느꼈고, 또 여름에 힌남노가 강타했을 때 워케이션을 이곳에서 하셨거든요.
어.
제 생각엔 연세보다는 여기는 제주도는 육 세 정도 받는 게, 네.
어, 딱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
여기 상시로 있는 사람이 없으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든 것도 좀 한데, 오늘 같은 경우도 집 하나 보고 계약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
그쵸.
막 인테리어 얘기도 하고 막, 어, 디자인팀 와가지고 막 씨, 막 이거 측, 실측하고 그 실측하고 오니까 오월이야.
막 뭐, 막 우리가 막 하고 막 이미 오월이고.
<laughs> 그리고 사람들이 다 쓰니까 뭐 할 수가 없어.
예,
뭐 그러고 나니까 지금 이사 가래.
예, 그렇게 돼버렸어요.
<laughs> 그런 거야. 바다 보면서 일 안 한다고 하더라고.
음, 막상 살아보니까 크게 바다는 중요하지가 않더라고. 네. 처음부터 그런 의사결정을 하면 어려우니까.
음, 맞아요. 처음에는 또 이제 바다 봐야 되거든요.
음, 음, 그거 못 버리죠.
음, 음.
음.
한 달 살이 먼저 시작하시는 게, 예, 좋을 것 같아요.
해보시는 거, 저도 그거 추천드려요.
네, 그러면 그렇죠.
시즌 투 정도가 되겠네요, 그럼.
안녕. <laughs>